자, 여러분. <clears throat> 어, 자, 사인 세타 뭐였죠?
네.
길이분의 y좌표. 자, 코사인 세타는 길이분의 x좌표. 탄젠 세타는 x좌표분의 y좌표. 이거였죠?
네.
뭘 내요? 알아?
네.
<laughs> 괜찮습니까? 자, 요거였죠? 이건 삼각함수 정의였죠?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자, 뭐 이런 걸 이용해서 이제 뭘 했었냐면은, <clears throat> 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삼, 아니다. 뭐 이, 일 할까요? 이, 일. 그 다음에 여기 뭐 마이너스 이, 일. 그 다음에 여기가 뭐 이, 마이너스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있으면은, 각이 이제 일 사분면 각이 하나가 있고, 자, 이 사분면 각이 하나가 있고, 삼 사분면 각이 하나가 있고, 사 사분면 각이 하나가 있고, 괜찮습니까?
네.
자, 이렇게 있을 때, 자, 세타가 이제 일 사분면이랑 이 사, 아, 세타가 일 사분면이랑 이 사분면이랑 삼 사분면이랑 사 사분면에 있을 때, 그리고 이제 뭐 배웠냐면은, 그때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 세타, 요런 게, 요런 걸 이제 직접 구해봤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길이가 싹 다 루트 오잖아요. 맞죠?
네.
자, 일 사분면 여기, 자, 길이분의 y좌표, 길이분의 x좌표, x좌표분의 탄젠트. 괜찮나요? 자, 길이분의 이 사분면 길이분의 y좌표, 길이분의 x좌표, x좌표분의 y좌표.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삼 사분면 어떻게 돼요? 길이분의 y좌표, 길이분의 x좌표, x좌표분의 y좌표. 사 사분면 길이분의 y좌표, 길이분의 x좌표, x좌표분의 y좌표. 뭐 이런 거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했었냐면은, 지금 결국 보시면은 일 사분면은 사코탄이 전부 플러스, 전부 플러스. 자, 그다음에 여기는 당연히 사인만 플러스. 왜냐면은 이제 길이가 양수고 y가 양수니까. 괜찮나요? 얘는 사인만 플러스, 여기는 탄젠트만 플러스, 여기는 코사인만 플러스. 그래서 어, 무조건 플러스인 집 해가지고 을사탄코, 올 산타크로스, 뭐 얼싸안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외웠었습니다. 각별로 무조건 플러스인 거 괜찮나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새롭게 삼각함수가 조금 추가됩니다. 자, 요렇게. 자, 얘는 뭐냐면요, r분의 x 정의입니다. 정의. 자, 그럼 뭡니까 이거? 코사인의 역수야.
이해돼요? 코사인의 역수. 됐어요? 이거 뒤집은 거. 됐죠? 그렇게 알면 됩니다. 그 정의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읽는 거는 secant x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secant x, 아, secant 세타 이렇게 읽어주면 되고,
이분의 R이에요?
어, sorry. 역수. 자, 이렇게 x분의 r. 됐죠? 뭐 남학생들 보니까 sec 세타, sec 세타 하면서 뭐 엄청 좋아하던데, 아, 절대 죽여버립니다, 진짜로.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겠어요? 사인의 역수입니다. 자, 그리고 사인의 역수니까 y분의 r이 되겠죠. 그럼 당연히 뭐도 있을까? 탄젠트의 역수도 있어요. 탄젠트의 역수도 있고 y분의 x가 되겠죠. 자, 적는 거는 코탄젠트라고 합니다. 자, 얘는 이제 코시컨트라고 읽고요. 그 다음 얘는 코탄젠트라고 읽습니다. 새로운 정의니까 역시 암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당연히 무조건 플러스인 게 또 들어오겠네요. 사인의 역수인 코시컨트가 여기서 항상 플러스가 되겠다. 괜찮습니까? 어, 코사인의 역수인 시컨트가 여기서 항상 플러스가 될 거고, 탄젠트의 역수인 코탄젠트가 삼, 사분면에서 무조건 플러스가 되겠다. 이해됩니까? 질문. 그 얘기 쏴라 쏴라. 새롭게 추가되는 것까지, 그리고 우리가 수학 일에서 했던 내용까지 짧게 복습 한번 해봤습니다. 질문.
없어요.
모르잖아. 빨리 정리해 빨리. 지열아.
아이고, 아이고.
수원은 기억나? 아직, 아직 복습 안 했나? 아, 향은 복습 안 했구나. 됐어요? 아직 멀었나? 음. 괜찮았어요? 가도 됩니까? 어, 저기 잠깐 이 챕터 가셔가지고, 문제 별로 없지. 하나, 한 개밖에 없지. 자, 이 챕터 가가지고 요거까지 바로 할게요. 자, 공식 두 개가 추가됩니다. 공식 두 개가, 두 개가 추가되는데, 원래 이제 우리 수원할 때 배웠던 공식이 뭐가 있냐면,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오, 탄젠트는
일.
그렇지. 자, 요렇게 두 개 배웠었고, 미적분에서 두 개 더 추가됩니다. 미적분 두 개 더 추가되고요. 이 증명은 어떻게 했었냐면은 그냥 이걸 집어넣었어요. 집어넣어서 증명했어. 쟤도 마찬가지야. 자, 일단 첫 번째 공식이, 이 지워도 됩니까? 어, 첫 번째 공식이 지금 자, 일 플러스 탄젠트 세타 제곱은 시컨트 제곱이다. 자, 요거고요. 자, 그 다음에 쌍둥이 데리고 오시면 돼요. 이거 쌍둥이, 코탄젠트. 자, 그 다음에 코시컨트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추가됩니다. 자, 그래서 직접 이 증명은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자, 이거 증명할게요. 자, 여기 있죠? 제곱입니다. 시컨트 제곱 같은 경우는 이거 제곱이죠? 제곱입니다. 됩니까? 음. 자, 그러면 지금 이, 이 길이, 이 길이로 하는 원을 좀 이렇게 만들어 보면은, 이 원을 좀 만들어 보면은, 결국 이 식, 이 점은 어떤 식을 만족한다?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라는 식을 만족합니다. 괜찮나요? 됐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는 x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y제곱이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자, 같다라는 거를 알 수 있겠다. 됩니까? 이해돼요? 증명 끝. 마찬가지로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증명 가능합니다. 그냥 생으로 외워야 돼. 그래서 쌤이 잘 외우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요. 잘 외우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 자, 이거는 뭐 그냥 뭐 쌤이 발명한 건데, 어, 어, 나 같은 선생님을 이제 얘기하는 게 있죠, 그치? 존나 쑥스러운데, 일타쌤. 자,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존나 잘 외워져요, 여러분. 절대 안 까먹어. 얼굴 빨개졌지만. 자, 절대 안 까먹습니다. 일타쌤이라 좀 기억하시고, 이거는 그냥 이제 짝지, 짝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괜찮죠? 씨씨, 이렇게. 괜찮습니까? 어, 일타쌤. 질문. 뭐, 비웃는 거예요, 지금? 정리하세요. 적어 놓으시고, 자, 일 챕터 문제 풀러 갈게요. <clears throat> 문제는 몇 개 안 됐어, 뭐. 지워도 됩니까? 꺼거. 자, 여러분. 자, 이제 문제 보니까, 어, 자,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이. 자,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이. 자, 여기에 P가 있고, 오피를 동경으로 하는 나타내는 각을 세타라고 하지. 자, 일단 길이 구하면 점과 점 사이 거리 십삼. 이해돼요? 자, 그러면은 코시컨트 같은 경우는 사인의 역수였죠?
괜찮아? 그러면은 원래 사인이 길이분의 y좌표니까 얘는 y좌표분의 길이. 괜찮나요? 어. 자, 그럼 y좌표분의 길이니까 마이너스 십이분의 십삼. 자, 이렇게 잡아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와 있는 게 섹, 아, 섹세타가 아니라 시컨트 세타. 그쵸? 시컨트 세타는 코사인의 역수다. 그치? 그럼 길이분의 x좌표의 역수니까 x분의 길이 좌표. 자, 그러면 x분의 길이. 자, 이렇게. 됩니까? 음. 자, 그 다음에 코탄젠트는 누구 역수?
네.
탄젠트 역수. 탄젠트가 뭐분의 뭐였죠?
Y
x좌표분의 y좌표니까 y좌표분의 이해돼요? 갑니다. 세타가 이 사분면 각이래요. 뭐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어딘지 모르겠고 어쭈 대충 이 사분면 각 잡을게. 자, 그런데 이제 코, 시, 코시컨트 세타가 루트 이래. 코시컨트는 뭐분의 뭡니까?
아, 그 길이분의 Y다.
길이분의 y좌표. 괜찮나요? 그러면은 길이가 지금 일이고 y좌표가 루트 이라는 얘기네? 자, 그러면은 그런 점을 한 개 잡아요. 자, 길이가 일이고 그때 y좌표가 루트 이래요. 괜찮아요? 그럼 여기가 루트, 어, 말이 안 되는데?
네.
음? 코시컨트. 코시컨트는 사인 세타분의 일. 사인 세타분의 일 루트 이. 어, 잘못 봤네요. 자, 사인 세타가 루트 이분의 일입니다. 괜찮나요? 자, 그럼 길이가 루트 이고, 쏘리.
네.
길이가 루트 이고, y좌표가 지금 일이라는 얘기야. 괜찮나요?
네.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일이니까 여기도 일인가요?
네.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이겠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시컨트는 코사인의 역수지.
네.
그럼 길이분의 x좌표의 역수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 자, 그 다음에 어, 코탄젠트 구해달래. 코탄젠트는 y분의 x지. y분의 x 하면은 마이너스 일. 질문. <clears throat>
와,
괜찮아?
네.
할 수 있겠네, 여러분? 패스. 자, 그 다음 뭡니까? 어, 부호다, 여러분. 자, 부호 갑시다. 자, 자, 무조건 플러스인 거. 어디라고? 전부 풀, 사인만 풀, 탄젠트 풀, 코사인 풀. 괜찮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 헷갈리니까 얘는 결국 사인이야.
네.
부호니까 어차피 사인이라 생각해도 되잖아. 얘는 그냥 코사인이겠죠?
네.
얘는 그러면 탄젠트겠죠? 자, 그럼 일사분면이라고 생각해봐. 일사분면이면 싹 다 뿔이지.
네.
성립합니까?
아니,
땡. 괜찮죠? 자, 이사분면이면 누구만 플러스?
사인.
사인만 플러스, 사인만 플러스, 사인만 플러스, 사인만 플러스 성립합니까?
아니요.
삼 사분면 갈게요. 탄젠트만 플러스, 탄젠트만 플러스, 탄젠트만 플러스. 성립합니까?
네.
오, good. 자, 코사인만 플러스, 코사인만 플러스, 코사인만 플러스, 코사인만 플러스. 자, 이렇게 성립합니까?
네.
오케이, 삼, 사분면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다. 그치? 정답은 제삼, 사분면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질문. 괜찮아요?
네.
패스. 자, 이 챕터 확인 문제 갑니다. 한 문제밖에 없죠? 아, 두 문제네. 자, 이 챕터 확인 문제. 자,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식을 간단히 하라. 그러니까 연산하라는 얘기인데요. 일단 통분할게요, 여러분. 통분하면은 시컨트 제곱, 탄젠트 제곱 합체. 자, 그 다음에 코사인에다가 곱해줘야죠. 시컨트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자, 플러스 코사인 세타에다 곱해줘야죠. 시컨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 괜찮나요?
네.
자, 이거를 뭘로 바꿀 수 있죠?
일 플러스 삼.
응, 배우기 쉽죠? 일타쌤. 일 플러스 탄젠트 세타 제곱으로 바꿀 수 있다. 그치? 그럼 이게 어차피 약분되니까 없어지겠네? 자, 이제 위에만 정리하면 되겠다.
네.
그치? 자, 위에 거 정리하면, 전개하면은 코사인 세타, 시컨트 세타. 자, 여러분 코분의 사죠? 코분의 사 곱하면 어떻게 돼요?
오. 사인.
마이너스 사인 세타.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시컨트 세타.
네.
자, 여기도 코분의 사죠? 자, 일 이렇게 되겠나? 아, 사인 세타 이렇게 되나요? 자, 여기 없어지죠?
네. 네.
다음, 얘 코사인 분의 일이지. 코사인 분의 일이죠?
네.
코사인 세타 분의 일.
네.
약분되죠? 그럼 얘도 일이죠?
어.
얘도 일이죠?
어.
정답. 이렇게 깔끔하게 잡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됐지? 그래서 공식 이용해서 그냥 푸는 문제다. 됐죠?
어.
사. 자, 이거는 사인 구하면 끝나겠네. 사인 구하러 갈게요. 자, 일단 통분 하지, 할까요? 자, 일 마 사제곱 분의 이. 괜찮나요?
네.
이분의 오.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 사제곱 플러스 오는 사. 자, 오 사제곱은 일. 사제곱은 오분의 일. 괜찮아?
네.
자, 그러면은 코제곱은 오분의 사. 이해돼요?
네.
그러면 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는 얼마입니까? 얼마?
뭐야?
네? 오분의 루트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일이겠죠?
네.
뭔데 이거 계산을 못하는 거예요?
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일이죠? 몇 사분면각입니까? 저기 있죠? 나와 있네요. 이거, 이거, 이게 몇인지를 모르는 건가?
아니요.
몇 사분면각이에요?
세타요.
네, 저기 나와 있네. 이 사분면은 누구 집?
이사분. 사인.
사인은 플러스, 코사인은 마이너스.
아, 아,
됩니까?
네.
코탄젠트는 사분의 코. 자, 코탄젠트는 사분의 코. 따라서 다 구했으니까 집어넣으면은, 자, 마이너스, 아, 루트 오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이가 될 거고, 약분 정답 끝. 질문. 정리하세요. 대답 잘 못하는 것 같던데.
멘탈이 조금 나가서.
멘탈? 뭐 이거 한데 뭐 멘탈까지 나갔어. 한 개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laughs>